아, 밍밍쇼다.
이거나 들어라.
오! 아씨, 아까워. <laughs> 떡탱의 기본적인 기본 소양이 라클인데, 그래서 녹색 괴물이 구린 거예요. 라클이, 이 친구 라클이 안 돼요. 아까 전판에, 전, 전판이 아니라 파탑에서 스랄 일 픽으로 뽑고
자자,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라클 밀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 보신 분 보셨을 겁니다.
이렇게 만나는
사실 널 보면 고향에 있는 어떤 카우보이가 생각나.
스랄보다 라그가 낫다?
아주 많이.
라그는, 라그는 라클이라도 되긴 하네. <laughs> 구리긴 구린데 <laughs> 그나마 라클 되네.
됐죠? 이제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요. 오, 사,
요한나 처음 나왔을 때 레오릭이랑 요한나 둘이서만 라인 닦았는데, 그때 불지옥 신단 나와가지고 그 둘 사기 아니, 사기 아니었나요?
일. 전투를 시작합니다.
제가 알기로 그때 요한나 일 레벨에 잔챙이는 가라 그거 찍으면서. 와씨,
치료해줘서 고마워.
버블 잘 썼다 씨.
속주로 가자. 음파를 온몸으로 느껴봐.
힐 한번 돌려주고 갈게요. Z 여기다 탄 거 같... 아, 여기네. 썰퍼가 세 분보다 좋다? 아니 그래도 그래도 세 분이 더 낫지 않나. 옆돌면 옆도는 세 분 진짜 센데.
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.
거의 트레이드 마크 아닙니까? 옆도는 세 분. 오, 오, 사파이어. 야, 전판의 악몽이 떠오른다.
이거 들으면 다 나을걸?
치료해줘서
브락시스에서 그 사파이어의 악몽.
딱 걸렸어.
스랄 원래 예전부터 옆돌았잖아요.
내 영혼은 얼마든 치유로.
물론 옆돌면 자기가 들키면 자기가 죽긴 한데. 락을 일반 스킬에 속박 주면 쓰냐고요? 그 속박이 얼마냐, 쿨이 몇, 쿨이 몇이냐, 속박이 몇 초냐에 따라 다르겠죠?
어디 간다고 했지? 아, 맞다.
회심인가 보다. 아, 박멸자네? 박멸자인데 왜 이렇게 느려? 왜 이렇게 느려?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?
기분 째지는데, 베이비?
데커드 요즘 루비 가나요?
특성을 선택하세요.
그 예전에는 루비 하나만 갔는데 요즘엔 루비 두 개 가요.
가까이 오시겠다.
아까 보석, 보석 두 개 가요. 예전엔 루비 하나만으로도 쿨이 돌았는데 지금은 루비 하나로 쿨이 안 돌아서 보석을 두 개를 갑니다. 보통 사파이, 그러니까 루비 플러스 사파이어나 에메랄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요. 루비 그래도 효율 좋으니까.
오, 가까이 오시겠다.
내 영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다녀.
까비. 잘 넘겼다. 나이스.
찬란하게
요거 디아블로가 잘 참았네요.
나보다 훨씬 낫군.
잘 참았다기보다는 저불이면 안 넘어가긴 하는데 제가 못 참았죠. 매달 기다렸다 Q 써야 됐었는데. 아야! 삼중구인가? 삼중구 아니고 우월.
내 영도 해줘서 고마워. 얼마든 치유로.
좋아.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
여기 미드 입구 많이 때렸거든요.
노병들아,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그래서 요새 부수는 것도 가능성 있는데.
휴아, 치유의 시간이다.
미드 갔네요. 상대가 미드 되게 늦게 밟아서 이거 다 밟고 나서 미드 가도 될 것 같거든요. 루비 최고 존엄 아니냐? 너프되고 나서 최고 존엄까지는 아니에요.
공격!
솔직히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아니 칠 레벨까지 디바 특성 안 보이는 거 실화냐? 아 이거 안 되네. 앞문 다 깠어야 되는구나. 아 너무 들어왔다. 오, 오 이게 Q가 안 맞아? 아니, 줘도 돼요. 줘도 돼요. 어, 나 이거 의문사 하겠다. 잘하면.
마,
훌륭한 치유의
다른 것을
와 자폭 나이스.
좋아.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다녀.
훌륭한 마법이었어요.
이러면
근본이 없는 솜씨야.
좋아요.
한꺼번에 두 명을?
치료해줘서 고마워.
잘했다.
계속 그렇게 해요.
디아 굉장히 느낌 좋죠. 요번 판 느낌 있어요. 먹지마. 내 거야.
가까이 오시겠다.
내 거야. <laughs> 제발 비전력 깔고. 아 아니네. 비전력 깔고면 두 배로 빡치는데. <laughs> 구슬 뺏기면. 이십에 완벽한 보석 가면은 진짜 효율 좋긴 하죠. 아 이거 안 되겠는데? 아니 아니 안돼 안돼.
아이고. 계약한인데 상대 거 간 건 좀 선 넘긴 했죠.
요새를
그래도 탑요새 부셨으면 나쁘지 않다. 영혼석 백 개 빨리 모아야겠네요.
신나게 치료해볼까?
좋아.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.
Bottom 압박하네. 우리 십 렙인데?
선택하세요.
정원지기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초강타네.
그게 내
초강타 말해줍시다. 적응이고 적응.
하하, 음악의 치유사.
오, 잘 뛰었는데. 아, 비트 이게 늦었어.
비상탈출!
아이고, 초강타 너무 제대로 당했다.
어디 간다고 했지?
이거 비트 들어갔어도 아마 졌을 것 같아요. 우드는 어쩔 수 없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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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거 들려?
좋아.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.
아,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요.
야, 그래도 박멸자는 박멸자다. <laughs> 씨, 더럽게 빠르네. 메달?
저기요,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.
아, 요새 두 개. 그래도 레벨 차이는 아직 괜찮아서 충분히 할만합니다. 아, 이거 들어가고 싶다.
그게 내 비트야.
어씨, 깜짝이야.
가까이 오시겠다.
와, 루비! 루비 실화냐?
제대로 놀아보자.
치료해줘서 고마워.
좋은데요?
어허.
잘 써.
오씨, 초강타.
잘 가요, 요새요.
치유의 노래 갑니다.
Thank you.
그게 내 비트야.
Bottom 부셨네, 그래도. 이거 불작이 무라딘한테 좀 씹힌 게, 씹혔다기보다는 좀 루비에 먹힌 게
너 나
훌륭한 치유야.
많이 아쉽네요.
좋아하는구나?
저거 기보라 어차피 못 잡고.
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가
교전 중에 특성 못 찍는다고요? 못 찍는 게 아니라 안 찍는 거예요.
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.
꼬일까봐.
샷 받아라.
그걸 줄여서, 그걸 줄여서 못 찍는다고 하는 거죠. <laughs> 아니 근데 어차피 이거는 벽타기 한번 풀어야 돼가지고 별 상관없어요. 한타 때 찍어도 효과 없어서.
나의 사원을 휘감고
내 영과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.
이거 누르면은 바로 적용 안 돼요.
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.
디바가 top이라. 네네. 아, 대학가 여기 있긴 한데 그냥 하자.
이거 들려? 알겠어.
어, 상대 무시하고 타보네. 십육이라고. 십삼 부드럽게 고정 아니냐고요? 그러니까 고정인데 이게 누르자마자 적용이 안 된다니까요.
너 나 좋아하는구나?
그래서 교전 중에 찍어도 안 찍어도 별 상관없어요.
공격! 자,
Bottom을
가까이 오시겠다.
어, 안 돼. 요새를 잃었어요.
운영 빡세게 당하네. 이거 투사까지 먹을 텐데. 어, 여기 있네?
특성을 선택하세요.
적응 안 키나?
바로 온몸으로 느껴봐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오케이. <laughs> 있네, 이게. <laughs> 여기 있네. <laughs> 있을만 했거든요, 사실.
금방 올게.
있을만 하긴 했는데.
미쳤다고요.
비트에 몸 맡겨봐.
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.
음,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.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.
또, 또 특성 컨트롤. 혹시 꼬투리 잡으러 오신 거 아니죠? <laughs> 아니, 방금은 솔직히 아무 상관없었는데 그냥 꼬투리 잡는 것 같은데 좀? 초강타를 당할 것 같은데.
누구세요?
아, 미믹쇼다.
이거나 들어라.
오!
몇 명을 처치한 거예요?
아, 씨, 아까워. <laughs> 괜히 깝죽됐다. 아, 이거. 아, 근데 무슨 특성 갔어도 졌겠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뒤에서 레이너가 여기 물리고 있었거든요? 무라딘한테? 여기는 켈타스고. 또 비트로 한 명 막는 거보다 안 죽을 것 같아서 초강타 쓰면은 일로 오겠지, 레이너가? 그래서 레이너랑 켈타스 비트를 같이 주고 싶었는데 레이너가 잘 버텼는지 초강타로 안 넘어오더라고요. 딴 데로 갔나봐. <laughs> 안 썼거나.
좋아, 앵콜 연주다. 비트에 몸 맡겨봐.
아, 렙차 좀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렙차 좁혀야 되나? 완벽한 보석. 와, 군강이야, 씨. 무섭다.
딱 걸렸어.
오, 너무 아프고.
속주로 가지.
어이씨, 깜짝이야. 망치 맞았으면은 초강타 맞았죠?
아, 이거 부수고, 이거 부수고 먹으려고, 서온. 진짜 욕심은 많아가지고.
내 영광 걸맞은 치유.
와, 이거 요새를 잃었어요.
좋아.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
그래도 많이 버텨서 레벨 좀 따라가긴 했는데 미드도 안 부셔질 것 같아요. 아, 이십 아니라 안 되는데 이거. 금에 백전 같다고요? 백전 아니에요. 순이에요, 순.
치유의 비트를 느껴봐. 진입한다.
이거 한 명이 죽는 게 중요한 거라서 불사를
특성을 선택하세요.
필수적으로 좀 가져야 될 것 같고요. 분명 킬캐치를 할 때 리밍이 앞점멸을 할 거예요. 그거 잘 봤다가 불사 써줘야 돼요. 그러면 가능성 있습니다, 한타. 그죠? 금에도 킬캐치 좋고 하니까. 아, 근데 이게 은근히 딜 들어오는 게 꽤 셀 거거든요. 이거 궁강이기도 하고 탈라샤에다가. 내가 잘 지킬 수 있을까?
딱 걸렸어.
적응대학하요? 적응대학하랑 무라딘이랑 지금 딜러 하나하나씩 맡아가지고 거의 마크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어우, 씨, 열받아. 이거 반반씩만 해도 불리한데. 네, 여기 시야를 먹고 일단 교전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저, 반반하면은 저희가 무조건 불리한 거라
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. 수병.
저기요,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?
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. 어? 불작?
걸맞은 치유로.
뭐가 이렇게 세냐? 디아, 디아 대체 뭐 맞는 거야? <laughs> 왜 이렇게 세?
내 영광 걸맞은 치유로.
아, 이거 와리가리 한다. 어, 지옥문. 오, 비트 너무 잘 들어갔는데?
훌륭한 치유.
어, 파열 너무 세다. 진짜 아프다, 파열.
내가 신세를 졌.
와. 이, 이거를 먹는 건 어때?
내 영광 걸맞은 치유로.
이거 없애놔야 될 것 같아요. 그치, 디바만 밟고. 근데 상대도 알고 있네.
내가 신세를 졌.
내 영광 걸맞은 치유로.
저기요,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.
나이스.
한 명 보내고,
이놈의 불꽃이 이제 정석.
한 명 보내고.
가자, 가자. 가야 돼!
내 영광
이거 백도도, 백도도 안 왔거든요? 오케이, 가야 된다, 이거. 이거 딜러 없어서 충분히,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. 상대 딜러 없으면은 우드를 못 맞거든요?
너 나 좋아하는구나?
좋아, 좋아. 마지막이라고 생각해.
있잖아요.
마지막 기회야, 이거.
폭발하는 거 우리 진짜 못하는데.
마지막이야! 그러면, 아, 이거 급에 나오는데, 어, 나이스.
내 영광 걸맞은
아, 이 길막 뭐야.
한꺼번에 두 명.
비트 써, 그냥!
세 명째.
아자! 와, 이게 되네. <laughs> 와우.
하하, 재밌다.
이게 되네. <laughs> 좋았다. 아, 느낌 너무 좋고. <laughs>